1분 영어. 국어라는 원어민, 우리는 영어라는 원어민이 조금은 될 수 있다면 그것은 가장 우리에게는 행운일 것입니다. 영어에 대한 원어민이 조금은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강의가 7일의기적 영어 트레이닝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 친구가 영어를 못하는 건 머리가 나빠서요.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자, 주어진 문장은 2017년 지방직 하 관계에 있었던 9급 독해입니다. 일반적으로 주어진 문장을 제가 읽고 여러분들이 하는 방식으로 우선 해볼게요. This value creating power of my labor makes it right that I own the piece of land which I have made valuable by clearing it, the well I have made full by digging it, the animal I have raised and fattened. 자, 이렇게 가치를 만들어내는 힘, 나의 노동에, 아, 얘가 주어구나. 그리고 나서 make it right, 그것을 가목적어 올바르게 만든다. 그것을 right, 그쵸? 뭔가 정의롭게 만든다. That절이 있군요. I own the piece of land. 땅의 일부를 소유하는 것은. 자, 관계사 가로 열고 I have made valuable. 가치 있게 만들었다. 자, 자르고 그것을 개간함으로써 well, 우물, 어떤 우물? 내가 have made full, 가득 채웠다. 어떻게? 그것을 팜으로써. 그리고 동물들, 어떤 동물들? 내가 키우고 살찌웠던 동물들. 자, 이렇게 하고 나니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죠? 한글로 해석되어 있는 걸 제가 봤어요. 이제부터 해석된 걸 우리말입니다. 이 우리말을 외국인들에게 여러분들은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나의 노동력의 가치 창조 능력이, 얘가 주어야, 내가 개간함으로써, 자, 전명구 빼고 가치 있게 만들었더니 관계사로서 만들었던 토지를 가리켜 일부를, 자, 그리고 이제 병렬 시작된다. 그리고 내가 파서 만들었던 우물을, 그리고 또 나가네. 내가 기르고 살찌운 동물들 이렇게 수식하는 거야. 알겠지? 자, 이렇게 보이나? 아, 이렇게 수식하는 거야. 동물들을 내가 소유하는 것을, 이게 내가 소유하는 것을 무엇을 가져오라는 뜻이 이게 가져오고 정당하게 만들었다. 이게 make right이겠죠? 이렇게 됐다, 됐다. 자, 됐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설명하실 겁니까? 가치 있게 만들었던 토지라고 하지, 가치 있게 만들었던 이 뒤에서 꾸며주고 있고, 내가 팠던 우물 이렇게 하면서 설명하실 겁니까? 이렇게 하면 그들이 이해하고 그 다음에 이것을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예를 들어 또 내가 파서 만들었어. 우물. 어때요? 내가 파서 만들었어. 우물. 이렇게 말할 수도 있거든요. 우린요. 내가 기르고 살찌우기도 했지. 그것들, 글쎄요. 내가 만들었던 토지. 가치 있게 만들었지. 그 토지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만들었지 하면서 끝낼 수도 있고, 우린 여러 가지 창의적인 방법들을 만들 수 있어요. 하여튼 지금 내가 했던 이 방법은 되게 이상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우린 그렇게 해석하지 않거든요. 그냥 나의 노동력의 가치가 만들어낸 이러한 것들은 어찌저찌고 어찌고 한다라고 말하지, 그거를 일일이 했던 뭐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말하죠. 그게 바로 여러분 번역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신다면 여러분 번역이에요. 번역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시간이 많이 걸려요. 다시 말해 시간의 여유가 있고 옛날 고고학적인 어떠한 문헌이 발견됐을 때 그것을 일일이 번역하거든요. 그건 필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이유는 옛날 언어들은 번역이 필요할 정도로 현재 사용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현재 사용하고 있고 바로 실시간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이 영어의 세계를 번역한다는 건 되게 어떻게 보면은 코믹한 상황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도 이것을 몇 형식으로 구분하면서 굉장히 희열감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왜 구별을 하시나요? 이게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오형식이란 거 알면은 뭐가 달라지나요? 그래요? 끝났나요? 아니요. 이제부터 시작되거든요. 이것을 오형식을 구분하고 나니, 아, 이게 오형식이구나 구분하고 나니 끝난 게 아니라 문장의 4분의 1도 끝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나서 또 계속 연결돼서 나오죠. 이거를 100개를 붙일 수 있어요. 영어는. 아니, 1만 개도 붙일 수 있어요. 무한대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That make it right 하면서 make it right 하면서 뭘로 바꾸냐면 뒤에 얘를 붙였어요. 그리고 또 왜 which로 붙였어요. 그리고 또 by로 붙였어요. 또 얘를 붙였어요. 그쵸? 또 붙이고 또 붙이고 또 붙이고 뒤에 또 컴마 찍고 다른 형태로 만들 수 있어요. 어떤 형태인지 모르겠으나 무한대로 붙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형식이 뭐가 중요한가요? 여기서? 이게 오형식이 뭐가 중요한가요? 중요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make it right의 가목적어가 그렇게 중요했나요? 아니요. 전체 의미에서 얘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뒤로 가면서부터 아시겠지만은 사라져가요. 예.
자, 이렇게 하면 번역이다. 그래서 끊어읽기 하는 것도 잘못된 번역이다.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그냥 this value creating, 그러니까 이렇게 가치를 만들어내는 우리의 힘이 있어요. 노동의 힘. 그것이 뭔가를 right하게 만드는 건 내가 맞게 만든다. 그러니까 뭔가를 올바르게 정당하게 만든다. 내가 piece를 해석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사실요. 내가 개간한 땅이라는 거, 내가 개간한, 그래서 가치 있게 만들었던 땅이라는 거, 어떻게 내가 만들었던 땅을 전체를 내가 만들었겠습니까? 자연스럽게 일부겠죠. 이런 걸 해석하고 있는 것 자체가 웃기는 거예요. Piece 같은 거. 예? 아니, 내가 가치 있게 땅을 개간해서 만든 건 우리 전 지구의 land를 다 그렇게 만드나요? 그냥 당연히 일부죠. 내가 하는 일부분, 노동력이 들어간 곳이죠. 근데 piece를 꼭 이렇게 해석을 해요, 보면은. 도대체 일부를 이렇게 해석할 필요 없는 거예요. 그냥 내가 가치 있게 만들었던 땅이에요, 그냥. 근데 꼭 이렇게 해석하는 거. 이게 바로 번역인 거예요. 이해가 가셨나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는 평생 영어 공부해도 여러분 번역한다. 평생 영어 못한다. 동시에 읽으면서 동시에 보시면서 하나로 해석을 해야 된다. 잘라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가 돼야 된다. 그거는 7의 기적, 영어 트랙만이 우리나라에서, 해외는 모르겠어요. 유일하게 가능하게 만들 수 있는 영어다.